네, 안녕하세요. 폴리티비 일본어의 문장 만들기 연습 시간입니다. 네, 다음 주부터는 완연한 봄이 온다고 하네요. 여러분 가정에도 따뜻한 기운이 늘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이주원님과 박상영님께서 멤버십으로 후원해 주셔서 대단히 네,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 인트로 영상이 시간상 좀 불편하신 분이 계신 것 같은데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영상 시작 시간을 네, 기록해 놓을 테니까 네, 그런 분들은 바로 영상으로 가셔서 네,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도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문장도 한 문장씩 먼저 들어보시고 네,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体重管理に気を使っているのに太ってしまった。体重管理に気を使っているのに太ってしまった。一緒にいるときにも気を使わなくてもいい人と結婚したいです。一緒にいるときにも気を使わなくてもいい人と結婚したいです。飲み会で上司が横に座ったので気を使いすぎて疲れてしまった。飲み会で上司が横に座ったので気を使いすぎて疲れてしまった。気になっている彼とデートするのでいつもより服に気を使った。気になっている彼とデートするのでいつもより服に気を使った。
네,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체중 관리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 살이 쪄버렸다. 네, 제 고민과 네, 같은 맥락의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체중 관리는 어떡하죠? 네, 体重管理 하면 체중 관리. 네, 한자 보시면 아시겠죠? 네, 体重管理に 네, 체중 관리에 신경을 쓰다 어떤 단어가 있을까요? 신경을 쓰다. 네, 여기서는 気を使う 요거는 네, 마음을 쓰다, 배려하다, 네, 신경을 쓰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気を使う 네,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네, 보실 텐데요. 요거 혹시 아셨더라도 복습한다는 의미에서 네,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使う 하면 쓰고 있는데 이렇게 됐죠? 어떻게 할까요? 네, 使って 네, いる 쓰고 있다, 네, いるのに 하면 쓰고 있는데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네, 살이 쪄버렸다. 뭐 이건 뭐 아시겠죠? 네, 太る가 네, 살찌다 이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太って 네, しまった 이렇게 만들면 되겠네요. 네, 전 문장은 너무 간단하죠? 네, 気を使う 네, 마음을 쓰다, 배려하다, 신경을 쓰다. 네, 요거 암기하시면서 네, 한번 들어보실게요.
体重管理に気を使っているのに太ってしまった。
네, 같이 있을 때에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습니다. 라는 문장. 네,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네, 같이 있다, 같이 있을 때 어떻게 할까요? 네, 一緒に가 함께 이런 의미가 있죠. 함께. いる 하면 있다. いる時 하면 같이 있을 때, 時にも 하면 같이 있을 때에도. 네, 신경 쓰다는 뭐죠? 気を使う. 네, 신경 쓰지 않다. 気を使う 어떻게 할까요? 使わない. 그래서 気を使わなくても 하면 신경 쓰지 않아도, 네, 않아도, 네, 되는 사람과, 이건 어떻게 할까요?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 뭐 좋은 사람, 뭐 이렇게 되겠죠. 네, いい人と 이렇게 하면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좋은 사람과 人と結婚したいです. 네, 結婚 결혼 したいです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되겠죠. 네, 크게 어렵지 않은 네, 그런 문장이 되겠네요. 네, 한번 들어보실게요.
一緒にいるときにも気を使わなくてもいい人と結婚したいです。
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회식에서 상사가 옆에 앉았기에 너무 신경 써서 지쳐버렸다. 네, 회식할 때 상사는 네, 돈만 내고 잠깐 있다 나가는 게 가장 좋은데, 네, 동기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네, 회식을 하는 게 가장 좋죠. 네, 한번 해볼까요? 회식이라는 단어는 뭐죠? 네, 飲み会. 그래서 飲み会で 하면 네, 회식에서 네, 상사는 네, 上司. 네, 上司가 옆에 앉다. 어떡한, 어떡하죠? 네, 横に 네, 座る 하면 옆에 앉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앉았기에 하니까 어떡하죠? 네, 네, 座ったので 이렇게 해봤고요. 너무 신경 써서 어떡할까요? 네, 신경 쓰다가 네, 気を使う 그러면 너무 신경 쓰다 할 때 사용되는 표현 네, ます형의 すぎる 하면 되죠. 그래서 너무 신경 써 気を使いすぎて 네, 지쳐버렸습니다. 지쳐버렸다는 네, 지치다는 네, 疲れて 네, しまった 하면 네, 지쳐버렸다. 요게 뭐 피곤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지치다 이런 의미가 있겠죠.
네, 문장 이해되시죠? 네, 한번 들어보실게요.
飲み会で上司が横に座ったので気を使いすぎて疲れてしまった。
네, 다음 문장 보실게요. 네, 관심이 있는 그와 데이트를 하기에 평소보다 옷에 신경을 썼다. 어떡할까요? 네, 어렵지 않죠. 그런데 관심이 있다. 평소보다. 네, 이거 굉장히 간단한 건데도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이 되시죠? 평소에 잘 안 쓰시면. 네, 볼까요? 관심이 있다는 네, 気になる. 気になる는 신경이 쓰이다, 마음에 걸리다. 우리가 관심이 있다 한국어 표현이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는데 네, 그 표현을 꼭 관심이 있다 이런 의미로 보다는 일본어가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를 보고 그대로 암기하시는 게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気になる는 이런 뉘앙스예요. 네, 魅力など感じて 하면 뭐죠? 매력 등을 感じて 느끼고, 네, 興味を惹かれる 하면 흥미를 끌다. 네, 매력 등을 느껴, 느끼고 흥미를 끌다. 요게 気になる. 이해되시죠? 관심이 가는 듯한 느낌. 그래서 관심이 있는 그와, 그러니까 현재 관심이 계속 있는 진행 상태죠. 그래서 気になっている 하면 네, 관심이 있는 그와 하면 네, 彼と 이렇게 되겠죠. 데이트를 하다는 네, デートする 하면 되겠죠. 하기에 하니까 네, するので 네, 이렇게 썼고요. 평소보다 어떻게 할까요? 네, いつも는 우리가 언제나 할 때 많이 쓰죠. 항상, 여느 때, 보통 때. 그래서 네, いつもより 하면 네, 이건 여느 때보다, 보통 때보다 라는 의미. いつもより 이것도 우리가 잘 사용을 안 하는데 대화할 때 많이 사용되니까 그냥 いつもより 이렇게 편하게 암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옷에 네, 服に 신경을 쓰다는 네, 気を使う 하면 요거는 신경을 쓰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썼다 하니까 어떡하죠? 네, 使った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들어보시고 뭐 다른 예문 네, 몇 개 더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気になっている彼とデートするので、いつもより服に気を使った。
네, 그럼 몇 가지 예문 들어보시면서 気を使う를 암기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마라.
些細なことに気を使うな。
네, 些細な는 사소함, 시시함, 네, 사소한 일에 네, 신경 쓰지 마라 이렇게 만들었고요. 인간관계에 신경을 쓰다. 어떻게 할까요?
人間関係に気を使う。
네, 이건 어렵지 않죠? 세심하게 신경을 쓰다.
細かく気を使う。
네, 細かく 미세하다 이런 의미가 있겠죠. 아이의 식품 알레르기에 신경을 쓰다.
子供の食物アレルギーに気を使う。
네, 食物 하면 식품, 알레르기는 알레르기. 네, 그래서 아이의 식품 알레르기에 신경을 쓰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문장 설명을 들, 들으셨으니까 네, 청해가 가능할 걸 봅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체중 관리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 살이 쪄버렸다.
体重管理に気を使っているのに太ってしまった。体重管理に気を使っているのに太ってしまった。体重管理に気を使っているのに太ってしまった。体重管理に気を使っているのに太ってしまった。
같이 있을 때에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습니다.
一緒にいるときにも気を使わなくてもいい人と結婚したいです。一緒にいるときにも気を使わなくてもいい人と結婚したいです。一緒にいるときにも気を使わなくてもいい人と結婚したいです。一緒にいるときにも気を使わなくてもいい人と結婚したいです。
회식에서 상사가 옆에 앉았기에 너무 신경 써서 지쳐버렸다.
飲み会で上司が横に座ったので気を使いすぎて疲れてしまった。飲み会で上司が横に座ったので気を使いすぎて疲れてしまった。飲み会で上司が横に座ったので気を使いすぎて疲れてしまった。飲み会で上司が横に座ったので気を使いすぎて疲れてしまった。
관심이 있는 그와 데이트를 하기에 평소보다 옷에 신경을 썼다.
気になっている彼とデートするので、いつもより服に気を使った。気になっている彼とデートするので、いつもより服に気を使った。気になっている彼とデートするので、いつもより服に気を使った。気になっている彼とデートするので、いつもより服に気を使った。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